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삼십 평대 아파트 현장입니다. 음, 인테리어 쇼를 너무 좋아하시는 고객님이셨는데요. 어, 뭐 마감이나 사용하시는 형태를 좀 설명을 드리면서 어, 뭐 자재나 시공되는 것들을 선정을 하다 보니까 어, 인슈 방식이랑은 조금 다른 형태로 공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모던하게 구성이 된 white and natural 스타일이고요. 어, 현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집안의 첫인상을 결정해주는 현관이고요. 어, 저희는 공간 공간이 모두 다 마찬가지지만 어, 뭐가 특별하다, 뭐가 포인트가 많이 된다, 이런 것들보다는 함축적인 의미를 같이 담는 공간을 재현을 해드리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현관도 보셨을 때 예전에는 이쪽에 뭐 벽면에 거울도 붙어있고 뭐 밤색 색상의 제품들이 많이 있었는데 베이스톤 화이트 컬러로 벽들을 지정을 해드리고 바닥에 타일과 방화문을 통일감 있는 색상으로 컨트롤 해드려서 좀 더 넓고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을 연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신발장은 총 네 개의 도어로 구성을 했고요. 네 개의 도어 중 우측 세 번째 도어에는 거울을 시공하였어요. 근데 거울을 시공했을 때 손잡이가 없게 되면 굉장히 지문이 많이 묻게 돼서 사용하시는데도 불편한 점이 많이 발생을 해서 저희는 F바 타입의 손잡이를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좌측을 열어주고 우측으로 신발장을 열어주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신발장을 하면서 고객님의 니즈는 어, 바닥 행잉형 이 신발장에 높이를 가장 높게 연출할 수 있는 공간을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최대한 저희가 올릴 수 있는 부분으로 하부는 많이 띄워드리고 상부는 서라운딩을 없애버렸습니다. 어, 이 제품은 지금 한샘 제품인데 한샘은 규격으로 나오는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뭐 흔히 무몰딩이라고 하는 그런 제품을 사용하기는 어렵고, 한쪽은 몰딩을 없애고 한쪽은 조금 더 사용하시는 면을 생각해서 몰딩을 시공을 하였습니다. 현관 바닥은 원래는 대리석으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었어요. 저희는 다시 포세린 타일을 시공을 하면서 대리석을 제거를 한 후에 디딤석을 더 연장을 하고 신발장이 끝나는 부분에서 디딤석을 제어를 한 후에 밝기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 드렸어요. 그 공간이 또 돌출이 되는 공간은 신발장 맨 좌측 끝나는 부분과 경계선을 더 줄이기 위해서 라인. 현관을 들어오셨을 때 뭐 마지막으로 보시는 거는 이제 중문이실 것 같아요. 뭐 삼연동 중문을 하느냐, 여닫이 형태의 중문을 하시느냐, 아니면 슬라이딩 형태의 중문을 하시느냐, 이제 뭐 종류들도 다양한데 저희 고객님께서는 이제 중문을 따로 안 하신다고 하셨어요. 어, 아무래도 지금 삼십 평대에 중문을 설치를 하신다고 하시면 뭐 단열이나 뭐 차음 이런 것들도 굉장히 도움되고 좋은 것들이 많지만, 집을 들어오셨을 때 정면의 공간들이 너무 답답해지실 수 있는 공간 연출도 되고 어, 사용감에 큰 이점을 많이 주는 부분들이 없다 보니까 저희 고객님께서는 뭐 중문은 따로 설치는 안 하셨어요.